영화 킬링디어 개인적인 감상과 해석입니다. 자, 제목의 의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The Killing of a Sacred Deer. 이 성스러운 사슴을 죽인다는 겁니다. 자, 성스러운 사슴을 죽인다. 즉 사슴을 제물로 삼았던 이피게니아 신화에 근거한 거거든요. 저도 이건 네이버 검색해서 알았습니다. 자, 이피게니아 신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두 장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찾았습니다. 자, 일시 정지해서 보시려는 분은 보시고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총사령관인 아버지 아가멤논이 실수로 여신의 사슴을 죽입니다. 그래서 여신의 노여움을 사요. 그래서 전쟁이라는 대의를 위해서 결국 시키는 대로 큰딸을 제물로 바쳐요. 잘못도 없는 딸내미가 제물로 바쳐진 걸 보고 여신이 결국 불쌍해가지고 딸 대신 사슴으로 퉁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응? 제목이 그래도 영화를 대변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어떻게 그러면 이 영화를 감상, 즉 해석했나? 마틴이 뭐냐면, 마틴이 졸라 궁금하지 않습니까? 지가 뭔데 막 사람 눈에서 피가 나오고 그렇게 하냐고. 자, 마틴은 뭐냐면 남편이 자기도 모르게 가족한테 저지른 잘못들, 가족한테 준 상처들, 즉 남편의 원죄라고 해석을 해봤거든요. 가족을 먹여 살리느라 가정 내에서 어떻게 보면 독재자가 된 남편이랑 그 남편하고 발 맞춰서 가정을 꾸리고 가정을 돌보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아내, 그리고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저 자기들 주관대로 지금 그냥 자라나고 있는 아이들, 누가 잘못했다가 아니라 그저 다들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여주는 영화, 그게 아마 이 킬링 디어라는 영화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 남편 스티븐입니다. 남편 스티븐, 콜린 파렐이죠. 폰부스 다들 보셨죠? 유명하죠? 다들 아시는 콜린파렐. 아들한테 긴 머리를 자르라고 말하고 화초에 물 주라고 말하죠. 그리고 와이프한테는 와이프가 좀 짧아서 거슬린다 한들 어떻게 한들 일단 블랙 드레스가 자네한테는 제일 예쁘다고 잘 어울린다고 얘기합니다. 왜냐? 얼마 안 있다가 어떤 큰 행사에 가거든요. 남들한테 비춰지는 그런 눈, 그런 모습들, 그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딸의 노래는 근데 희한하게 웃으면서 따뜻한 시선을 보내요. 박수도 졸라 칩니다. 다소 편애하는 분위기죠. 사진으로 이봐 이봐 이봐. 딸은 이 영화에서 이 웃는 모습 봤습니까? 웃습니다. 이 딸내미한테는. 근데 아들이 마비됐을 때는 아들을 병원 바닥에 질질 끌고 다녀요. 이봐, 아들한테 가보자! 걷지도 못한 아들한테. 근데 딸이 마비되니까 아버지가 쥐가 갑니다. 쥐가 가요. 이씨, 어? 아버지 잡지 못하고 매튜 집에 찾아가죠. 문 열어라이. 있는 거 다 안다. 자, 그리고 아들 입에는 도넛을 졸라 밀어넣어요. 이거 봐. 오빠 허락한대. 엄마한테도 물어봐. 여보 하나 먹여도 돼요?
싫다는데 졸라 먹입니다. 뭐 씹고 삼키래. 맛보고. 아들 죽어나죠. 근데 딸이 뱉은 사과는 말없이 그냥 받아들죠. 이거 보세요. 못 먹겠어. 그러니까 그래 그래 이제. 자, 이제 안나입니다. 안나 아내죠. 더 마음에 든다면 남편이 예쁘다고 한 드레스가 좀 거슬려도 입습니다. 전신마취 남편의 욕구대로 시체처럼 밤을 즐겨주기도 하죠. 자, 이 모습이 아까 어디 있습니까? 그죠? 전신마취 이렇게 이 모습이 마치 제물로 바쳐진 이 죽은 사슴의 늘어진 사지처럼 표현이 됐어요. 어쩌면 이게 아가멤논이 전쟁을 위해서 자기 딸을 제물로 바쳤듯이 남편 역시 가정의 성공을 위해서 여지껏 아내 혹은 가족들이라는 제물을 희생하면서 살아왔다는 걸 표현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아내의 변화. 그런 아내도 가정의 위기가 찾아오니까 변해요. 원인을 알아내려고 남편 동료의 성기를 주물러 준다거나 보세요. 아니면 피해자인 마틴을 찾아가 보기도 하고, 그죠? 스파게티 먹습니다. 스파게티. 나중에는 매튜의 발에 입을 맞추기도 하죠. 뭐 시간이 지나면 이거 보세요. 바람 좀 쐬면 좋아질지도 모르지. 이딴 소리나 하는 남편한테 이제 처음으로 화를 냅니다. 돼지고기 감자조림이 땡기는데 이러면 존나 끝도 없이 뭉하고 한심한 소리만 존나 해. CF 찍어보자. 초음파 해보자. 갈색 양말을 신 뭐? 해변 죽어가는데 어째? 어쩌고째? 막 하면서 그럽니다. 흔한 이 부부의 싸움이죠. 자, 하지만 결국 아내도 이 마땅한 답을 알고 있지는 못해요. 그냥 답답할 뿐이죠. 그래서 자기가 그리고 아는 범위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볼 뿐입니다. 누가 잘못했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아들 밥입니다. 자, 아까 봤죠. 머리 자르라 하지만 안 잘라요. 아들들은 말 안 듣습니다. 파티 있다 뭐 있다. 자, 자식들도 근데 하나의 개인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 자기들만의 이유가 있긴 있는 겁니다. 자, 아들이 처음 병원을 찾은 뒤에 다시 결국 두 발로 걸어 나와요. 이거 봐요. 넌 지극히 정상이야. 알았어. 오늘은 병원에서 보내고 싶어서 그랬나 봐. 아빠, 근데 수술실 보여주면 안 돼? 아빠 또 그럽니다. 나중에 보자. 아빠 가봐야 돼. 졸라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에? 아빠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늘 역시 바쁘다면서 아내한테만 키스하고 아내한테만 키스해요. 이거 봐. 아들내미 뭐 없어. 그를 돌려보내요. 그러면 아들이 결국 에스컬레이터 끝에서 벌을 다시 받게 되고 말죠. 이거 봐요. 다시 쓰러져. 왜? 아버지가 이 상처를 다시 준 거야.
아까 말했잖아요. 마틴이 아버지의 그 원죄다. 그러니까 아빠가 잘 못하니까 아들이 죄를 받는 거예요. 이 벌을. 아버지가 가정을 위해서 일하며 사느라 뜻하지 않게 가정의 소중한 요소들을 하나씩 파괴할 때 결국 그 제물로 바쳐지는 건 상처 입은 자식들이다. 그 자식들의 상처다. 극중 남편, 아내, 극중에서 남편이랑 아내는 절대 마비가 되지 않습니다. 그걸 보면 조금 더 이 메시지가 확실하게 다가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아가멤논이 남들 다 하는 사냥을 했을 뿐이잖아요. 근데 우연치 않게 그게 재수없게 여신의 사슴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신의 분노를 샀듯이 아버지도 그냥 남들 다 하듯이 일하고 집에 와가지고 그냥 좀 애들 챙기기보다는 먼저 쉬고 이랬을 뿐인데 의도와는 다르게 아들한테 막 냉담하고 좀 엄격하고 그래서 아들이 상처를 많이 받죠. 자, 영화에서는 마비라고 나왔지만 실제 가정에서는 이 마음에 뿌리 내리고 있는 상처였을지도 모르죠. 처음에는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하체 마비 정도의 수준인데 하지만 그 상처를 방치해두면 그 다음에는 식음을 전폐하고 눈에서는 피눈물을 흘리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거죠. 상처는 치유하지 않으면 결국 곪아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볼 수 있었던 장면들이었다. 그리고 딸 킴입니다. 딸, 요 킴, 요 뒤에 타고 있죠? 네, 오빠 달리고 있습니다. 킴. 킴은 주로 여기 창가에 앉아 있어요. 무서워. 창가에 앉아 있어요. 왜? 추위가 많이 타나 봐. 추위를 많이 타나 봅니다. 계속 햇빛이 들어온 데 앉아 있어요. 자, 딸은 아버지의 그런 방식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을지도 몰라. 왜냐면은 아버지는 딸한테 웃어주고 딸이 하는 거 좋아했잖아요. 그래서 이 딸은 남동생이 지금 자기보다 더 눈밖에 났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머리도 안 깎지, 화초에 물도 안 주지, 그리고 머리 다 말리고 빗으라 했는데 머리 쫙 젖어 있는데 막 빗지. 그래서 둘 중에 제물로 바쳐지지 않을 사람이 자기라는 걸 확신하죠. 하나 부탁할게. 네 mp3 니 죽고 나면 내가 써도 돼? 제발. 이거 좀 소름 돋지 않습니까? 제발 제발 제발. 조관우야 뭐야. 딸은 아들과 달리 그렇지. 그래서 딸이 아버지의 원죄라고 생각하는 그 마틴을 사랑하는 역할로 나오지 않았는지. 후반부에 아버지와 엄마가 남동생을 위해서 피아노를 사줬답니다. 남동생이 말하죠. 엄마 아빠 피아노 사줬어. 다음 달엔 받을 수 있대. 하하니 좆됐어. 어? 누나가 겁먹을까봐 말 안 했는 걸걸? 이랍니다. 혹하니까 이제 무섭죠. 그래서 당장에 엄마 찾죠. 내가 버릇없이 굴었잖아. 아빠한테 말했어? 조졌어요. 말했어요. 진심 아니었어. 어? 약 때문에 그랬냐. 막 변명하고 막 이랍니다.
아직 이 나이는 이 뭐 청소년 아닙니까? 이 나이 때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도 짜증나죠. 조용해 줄래? 엄마한테 물어봅니다. 근데 엄마는 다리 안 아파? 엄마는 왜 안 아파? 막 이래 묻습니다. 엄마 다가오죠? 허리 안 아파? 왜 우리만 아파? 뺨때 한 대 맞죠? 자, 마틴을 지하실에 가둔 장면이 나오죠. 닥쳐, 뭐 어쩔 건데요? 뭐 이거 봐. 이건 뭐냐면 얘가 직접 말해요. 알겠어, 이거 비유다, 메타포다, 상징 같은 거다. 결국 이 영화는 상징으로 가득 찬 영화입니다. 이런 영화들이 주로 그렇잖아요. 마틴, 죽음이 뭔지 가르쳐 줄게. I teach you. 이봐. 이거 교과서입니다. 이거 교과서. 교과서로 지금 이 졸고 있는 학생을 이렇게 엄격하게 가르치고 있는, 그 후에 어떡할 거야? 닥쳐. 쏜 후에 어떡할 거냐? 마당에 묻을 거야. 썩어 문드러지게. 죽을 때까지 이해 못할. 이게 지금 이 상징이지 않습니까? 네가 묻는다. 아버지가 이 자기의 죄를 묻는다 하잖아요. 이 매튜가 아니라 이 마틴을 죽여서. 그럼 이해 뭐 할걸요? 한 명 그냥 이 죄를 죽였을 뿐인데 왜 전부 다 죽었지? 한 명만 쏴 죽였는데? 마당을 팔려거든 넓게 파세요. 다 죽을 거니까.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이건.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신의 실수를 알지 못한 채 불가사의하고 정체불명인 이 파멸 그 자체의 마틴, 즉 자신이 저질러 놓은 잘못, 그 결과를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학교에 찾아간 아버지. 이거야. 극중의 생사권은 결국 아버지가 쥐고 있죠. 아버지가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가 살고 뭐 그런 겁니다. 현실에서는 경제력이라고 해야 되겠죠. 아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 길었던 머리를 자르고, 이거 뭐 기어가가지고 머리 자르고 미안하다 그러고, 기어가지고 화초에 물 주고 온다 그러고 눈물 나지 않습니까? 아버지도 표현만 안 했지 아들을 좋아합니다. 어찌됐든 아버지는 한 명 선택해야 돼요. 현실에서라면은 이 뭐 한 명만 대학을 지원해 줄 수 있다면 누구 지원할 건가 뭐 이런 질문일 수도 있겠죠. 아무튼 아버지는 아니야, 아빠 줬어 막 웁니다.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결국 뭐 선택은 해야 되는데 잘 모르니까 학교 찾아가요. 여기서 이피게니아 비유 나오죠. 이거는 명백한 그 비유죠. 둘 중 누구를 더 좋아하냐고 물어요. 선생한테. 골라야 되면 누구 고르겠니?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결국 아버지는 자식들 위해서 일하면서도 자식들을 몰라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아버지의 죄야.
잘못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선택. 결말은 결국 완벽한 이 스포일러라서 말할 수가 없지만 결국 아버지는 이 자신의 원죄를 정면으로 바라보지 못했어요. 모두들 막 압권이라고 여기는 그 장면은 열심히는 살았지만 이 현명하지는 못했던 아버지의 그 삶의 총구가 가족 중 누군가를 향해 가리키는 피해 룰렛 같은 게 아니었나. 예를 들어서 마틴이란 이 죄, 원죄, 이게 알코올 중독자를 둔 가족이나 이혼한 부모를 둔 자식, 도박에 빠져서 사라진 아비를 둔 자식, 열심히는 살고 있지만 집에서는 폭언과 폭력을 휘두르는 부모를 가진 가족, 이런. 이 영화의 결말부에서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던 관객이라면 어쩌면은 주인공이 겨누고 있는 그 총구가 자기 자신을 향하고 있었다는 그 실감에 너무 그 큰 아픔과 슬픔을 쏟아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상징 이런 거는 알아서 보시고요. 결말. 마지막에 마틴이 식당에 들어와요. 마틴 식당에 들어오죠. 그리고 가족들하고 눈을 이렇게 저렇게 마주칩니다. 무시하고 눈을 마주치죠. 근데 이게 마틴이 제일 좋아한다던 그 감자튀김 있잖아요. 마틴이 안 먹어? 마지막에 먹으려고요. 제일 좋아하는 거 마지막에 먹어요. 어떻게 보면 가정을 어느 순서에 두냐 이거거든요. 이렇게 있다. 그럼 가정을 제일 좋아하는 거를 맨 앞에 둘 거냐, 아니면 맨 뒤에 둘 거냐 이런 건데, 쳐다보니까 지금 딸내미가 이 제일 좋아한다던 그 감자튀김, 그러니까 마틴이 제일 좋아한다던 감자튀김 위에 상징적인 거죠. 그거 위에 아들의 희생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시뻘건 피 같은 케첩, 이거를 뿌리고 아버지의 이 원죄라고 할 수 있는 마틴과 눈을 마주하면서 감자튀김을 막 먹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걸 먼저 먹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 가족을 어디에 둘 거냐 하는 그 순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것들은 안 먹어요. 엄마는 이렇게 보고 아빠는 이거 보세요. 딸을 보다가 결국 지금 아들이 원래 있었을 그 자리를 멍하게 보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가게 밖으로 나갑니다. 딸도 이러고는 아줌마도 나가요. 그 비어있는 그 자리를 한번 보고 일어나서 그들이 빠져나간 자리, 그거를 또 마틴이 알 수 없는 눈빛으로 지켜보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킬링디어, 그런 영화였습니다.